안녕하세요, 제이백입니다.
궁궁이와 네!
자, 여기는 석계 쪼인의 이 랜덤볼을 해보려고 했는데요.
한번 네, 해보려고 해요.
자, 한 만 원 정도 투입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네. 일단은 뭐가 나올지 또 뭐가 있을지 몰라서 일단 아무거나 <laughs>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도 많이 파여 있고요.
네,
위에도 있고 그래서 해볼만 한 것 같긴 해요. 네.
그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좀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뭐가 있나 살짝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아예 막혀 있어서요.
네. 네. 아, 그러네요.
구성, 예, 구성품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사물함 열쇠, 스미코구라시 인형 뭐 이렇게 있는데 상품이 여기 있거든요. 와,
이야.
이렇게 뭐 집도 있고 스미코구라시, 뭐 피규어, 인형, 뭐 시계 등등 많습니다. 뭐 아무거나 잡아가야지 뭐.
그죠?
혹시라도 들어있으면 진짜 대박이고요. 안 된다 생각하고 일단 뭐 마음은 비워야 돼요.
딴 거를 눌러볼까?
그냥 복권이지 뭐. 오, 오, 오. 아, 이거 어렵네 이거.
이거 좀 어렵네.
살짝 움직여서 쏙.
와.
야, 이거 기울어진 데보다 여기로 와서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서 잡아야겠다.
계속 도전하나요? 오! 잡았다!
잡았습니다.
자, 이제 저기 구멍에 쏙 들어가야 됐네. 아!
아! 이럴 수가.
어, 한 방에 들어간 게 아니네. 약간 투터치 해야 되나요?
그런가요?
오, 잡았다. 자, 이건 갈 수밖에 없고. 제발. 오! 오!
아, 투터치 해야 되네.
오! 야, 해야 되네. 저 끝에 있는 애가, 성게 같은 애가 방해하네.
그러네.
자, 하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어? 나는 그걸 노린 게 아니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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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그렇지. 갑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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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뭔가 묵직한데?
어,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볼까? 어?
어, 자꾸 이 딴 애가 걸려. 자, 투터치. 아, 아.
아, 제발.
어, 왜 이렇게 어렵니, 이거?
혹시 고수들만 와서 한, 하는 거라서 그런가?
네, 쪼인이 좀 진짜 초고수형이 많아요. 일반인이 하기에 좀 어려운 뽑기도 많습니다. 저희 지금까지 하나, 하나 추가하나요? 오!
오케이!
와!
오케이.
멋있었어.
오케이.
자, 지금 남은 기회가 한 세 번?
자, 감 잡았어요. 궁궁이. 아! 으.
좀만 더.
자, 뒤로 가서. 궁궁이. 아! 아, 걔 안 되겠다.
어, 왜,
걔 안 되겠다. 걔 안 되겠다.
한 번밖에 안 남았어요.
오케이. 자,
아, 제발 들어가주면 좋을 텐데.
저희가 리터치를 못하죠.
우와!
와! 들어왔습니다. 야, 이게 기쁠 줄이야.
아,
자, 이제 중요한 거는 뭐가 들어있냐인데.
그죠.
아이고야. 세 개죠?
네. 일단은 흔들지 않고.
스포 방지.
네. 아, 뭔가 좀 가벼운, 가벼운데?
자, 하나. <laughs> 어, 이거 굴러가는데, 막?
아, 얘는 뭔가 살짝 묵직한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 어, 얘는 잘 안 굴러가는데? 자, 마지막.
어? 얘도 좀, 얘가 더 묵직한데?
하나. 자, 그러면 제일 가볍다고 생각이 되는 애부터.
네.
어, 뭐야, 이거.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 열어봐. 아, 빗물도 있네요.
아.
어?
어? 아닌가?
와.
아.
아, 뭐야.
와.
셋 다 빗물이야?
빙돌이었어.
점, 와, 빗물 여섯 개가 일 점. 아, 아쉽네요. 여기에 뭔가 하나 있을 줄 알았는데.
그죠.
예전처럼 달그락 소리가 날 줄 알았는데.
네.
자, 여러분, 오늘 설날입니다. 그래서 그냥 갈 수 없군요.
네.
예.
네.
만 원 더 갑니다.
와!
넣어주시죠.
네.
<laughs>
그리고 이거 빳빳한 돈이에요.
이건 새 돈이에요.
<laughs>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하면서, 어?
어? 왜, 왜 뱉죠? 아, 네, 좋네요.
어떤 친구일까? 일단 근처에? 아니면 좀 잡기 편한 거를 노리는 건 아닐 것 같은데.
근, 네, 네, 근, 어.
그거 될까? 인형 잡기? 오? 어? 인형? 어?
막아버렸어.
막아버렸어.
이거 아닌 것 같아.
야, 막아버렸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다시 잡아서 뭐 눌러볼까 좀?
그럴까?
잠깐만, 잠깐만. 이런 데다 기회를 쓰면 안 된다고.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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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일, 일단, 일단 괜찮아.
지금 이러면은 공이 튕기는 걸 방지해주죠.
어, 어, 어.
자, 지금 어쩌다가 전략이 들어갔고요. 이제 잡아 올라와 주기만 하면 됩니다. 가만히 냅두면 근데 이제 공이 튕겨 나오지 않아요.
가만히 냅두면?
그렇죠, 그렇죠. 와, 이거 대박입니다. 이거 대박입니다. 근데 지금 쓰러지긴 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자, 이제 무조건 공이 가면 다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잡기만 잘 잡으면. 오, 오, 아.
아,
살짝 경사진 데보다 나와보자. 여기 보자. 여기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어.
이런 데가 오히려 더 안 되더라고요. 어?
오?
되네? <laughs>
<clears throat> 아, 옆으로, 옆으로 빠지네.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아!
아, 왜.
아.
안 되겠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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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안에 거를 한번 해볼게요.
안 돼. 나의 만원. 안에 거 하나요? 아!
죄송합니다. 제이백님.
아!
오, 얘 또 왜 이러니?
끝까지 안 내려갔어. 그냥 옆에 까져.
옆에 거?
어. 이러다가 하나 뽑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투터치 할 수 있으면 하세요.
네. 오, 꼬린, 꼬린.
와! One shot one kill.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거만 노리자.
그럴까?
뭐, 뭐 별거 있냐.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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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뭡니까, 이거?
죄송해요.
<laughs> 자, 마지막 한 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분 좋, 아.
기분 좋게 꽉.
저희 몇 개 뽑았죠?
두 개예요.
저기요.
일단은, 다시! 아, 뭔가 이상해.
아!
어? 얘 왜 안 열려?
응?
얘 왜 안 열려? 어? 잠깐만. 뭔가 안 맞물렸나?
뭐지? 설마?
어? 잠깐만.
어, 저 안에 뭐가 있나?
제이백님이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제가 카메라를 들, 들어드릴게요.
어, 설마 이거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
<laughs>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자, 여러분 아쉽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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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우니까 저 궁궁이가 정말 마지막으로 딱 만 원만, 진짜 딱 만 원만,
그만해.
정말 만 원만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해. <laughs> 그만하라니까. 오? 아.
아, 이거 봐요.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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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좋아. 와, 좋아.
오케이.
조, 너무 좋아.
어, 잘했어요?
야, 제대로 들어갔어. 와, 멋있었어.
잘했으면은 됐어요.
넣는 건 정말 잘하는데 왜 하나도 안 뽑힐까? 그, 어메, 꽝밖에 없을까?
어, 제발. 아, 다른 거 같아요.
너무 어려워.
중앙 쪽 가요. 중, 중, 중앙 쪽. 야, 이게 살짝 빗나갔죠?
와.
기회는 계속 갑니다.
네.
아, 살짝 얘도 휘네요, 내려가면서.
그니깐요.
와, 이거 몇 번째야? 아예 파놓은 거 노리는 것도 나을 것 같기도 한데.
그니까.
어?
이런 식으로.
근데 안 올라온다, 또.
근데 가능성은 보여요.
같은 자리 계속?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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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자, 저희 지금 또 하나 뽑고 기회가 반 이상 날아갔어요.
와!
와.
이건 정말 사기 아닙니까?
<laughs> 정확히 들어갔는데 옆으로 오므러지면서. 그치, 이건 나와야지, 이건 나와야지.
얘는, 얘는, 얘는 나와야지.
자, 자, 자. 하나 가져가야지. 야, 진짜 이거 욕 나온다, 야. 어우.
얘 인형,
아니야, 인형 안 돼, 인형 안 돼. 인형이 지금 막고 있나?
음, 인형이 지금 막고 있어.
아, 지금도 방해를 하네요. 그럼 저 옆에 구멍으로 해야겠다. 그지?
음.
어? 이건 잡았다. 자, 옆에 구멍. 아! 아! 마지막 기회입니다. 제발.
그냥 내버려 둬볼까요?
내버려 둘 수밖에 없죠?
예!
만 원 넣고 하나.
만 원 넣고, 빈 거.
어?
만 원 넣고, 든 거.
어? 잠깐만, 지금 보면은 스미코 구라시 인형 빈볼 이렇게 있는데 스미코 구라시 아니죠?
만 원 넣고, 스미코 구라시는 아닌 것 같아요.
야, 이런 소리가 날 리가 없죠.
그죠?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일, 이, 오, 아, 일, 이, 팔, 십? 잠깐만. 일, 이, 팔, 십? 어딨지? 일 번. 일 번 어딨어요?
일 번, 일 번, 어? 어? 일 번 어디지?
일 번 누가 뽑아갔네요, 이미.
아, 그렇네요.
네.
일, 이, 오가 오!
이, 오, 오.
오! 또, 또, 또.
아, 일, 이, 오가 아니라요. 일, 이, 팔, 십이요.
아, 일, 이, 아, 팔도 뽑아갔어요.
어? 팔도 뽑아갔네요?
십,
십, 오, 십이, 오!
십이, 시, 십사는,
제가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십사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네. <laughs> 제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자, 몇 번일까요, 과연? 열쇠가 아닐 수도 있어요. 막 사탕일 수도 있어요.
궁궁이님? 몇 번입니까? 십사 번? 설마 신미아님이야? <laughs> 뭔데? 뭔데?
여러분, 십사 번입니다.
와! <laughs>
<laughs> 네, 저희가 십사 번 사물함을 뽑았네요.
와!
그 많고 많은 것 중에 하필 십사 번
아, 이게 뭐야?
신서유기.
신묘한, 신묘한, 기묘한. 와, 얘는 다른 애들에 비해서 정말 실망스럽지만, 아, 이거 이왕 이렇게 된 거 예뻐해줘야죠.
기묘한 힘. 네. 네.
기묘한 힘. 예, 저희 신서유기 예, 즐겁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정말 즐겁고요. 코가 정말 우뚝 쓴 게 정말 예, 지금의 기분을 대변해주고 있고요.
네. 네.
예, 그래도 나왔다는 거.
네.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죠? 여러분, 제가 안 나왔으면 여러분은 그냥 빈손으로 왔을 거예요. 그죠? <laughs> 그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